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성혈전 1라운드 경기 볼 겁니다. 자, 메인 경기는요. 자, 서문 이거점 FBI 꽃비가 내린다 어택 혈맹 볼 거고요. 자, 작은 화면으로 동문 이거점 나인 반왕 불패 혈맹 볼 겁니다. 같이 보시죠. 자, 메인은 꽃비가 내린다 혈맹과 FBI 혈맹 보는 거고요. 이 작은 화면은 일단 보조적으로 지금 반왕 쪽이랑 불패 쪽 붙는 게 이제 박빙일 것 같아서 궁금해서 켜놓은 겁니다. 일단 작은 화면도 한 번씩 이렇게 크게 해서 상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이제 메인이 주는 꽃비가 내린다 FBI 어택 볼 겁니다. 자, 경기 시작하네요. 자, 어택 혈맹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꽃비가 내린다 FBI 혈맹 거의 1대1 상황으로 일단 펼쳐질 것 같은데, 어택 혈맹의 캐릭터들이 abusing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스타트는 어택 혈맹은 가만히 있고, 자, FBI 혈맹과 꽃비가 내린다 혈맹 자리를 잡습니다. 자, 서로 가지 않고 있어요. 자, 꽃비가 내린다 혈맹과 FBI 혈맹이 서로 가지 않고 일단 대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강룰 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점수는 똑같이 먹네요. 145점, 145점. 스타트 145점, 145점이고요. 아, 불패 혈맹이 170점으로 일단 점수를 일단 초반. 아, FBI가 지금 3점 더 먹었어요. 자, 1kill 했다는 거죠. 아, 3kill 했죠. 아, 서로 이거 뭔가요? 자리만 일단은 차지를 합니다. 그러면서 훨씬 더 재밌는 건 저기 <laughs> 잠깐만요. 서로 공격을 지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면서 FBI 혈맹이 지금 점수를 더 먹고 있는데요. 아, 꽃비가 내린다 혈맹 지금 캐릭터가 밑에 아래 6시를 지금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수를 지금 조금, 아, 이거 한타 싸움이 장난 아니겠는데 눈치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역대급 지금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아, 일단 반항 혈맹이 일단 앞서가네요. 확실히 2대1 상황이라 반항 혈맹이 앞서 나갑니다.
자, 치고 올라가나요? 아, 눈치 보고 있죠. 서로 지금 굉장합니다. 지금 눈치 싸움 엄청나요. 자, 드디어 격돌하나요? 붙습니다, 드디어. 자, 시간 2분. 아, 먼저 파고드네요. 지금 FBI 혈맹 먼저 파고들었어요. 아, 지금 꽃비 쪽 잡아먹히나요? 와, 초반 첫 싸움은 FBI 혈맹에서 먼저 치고 들어가서 킬수를 다 잡아먹네요. 아, 방금 눈치 싸움이 엄청났는데. <laughs> 자, FBI 혈맹에서 먼저 선타 점수를 먹어냅니다. 자, 그러면서 꽃비는 이제 다시 자리 잡았고, 자, 여기서 반대적으로 지금 꽃비 혈맹은 아까 스킬을 못 썼기 때문에 이번 스킬 쓰는 타이밍 때 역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아직 모르는 상황. 아까 꽃비 쪽에서 스킬을 못 쓰고 죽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스킬을 쓰면서 반대적으로, 자, 반대적으로 꽃비 쪽에서 스킬을 쓰면서 들어가는 것인가요, 과연? 아, 일단 자리를 잡게 만들어주네요. FBI 혈맹에서. 타이밍이 좀 아쉽긴 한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들어가 봅니다. 자, FBI 혈맹에서 스킬이 거의 돌아올 때 됐거든요. 자, 스킬이 돌아왔을까요, 과연? 자, 파고드는 꽃비. 자, FBI에서 알바끼가 굉장히 잘 돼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100점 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이요. 안 나오는 상황은 아니에요. 자, FBI에서 또 반대적으로 스킬이 찬단가 봅니다. 지금 다시 치고 들어가죠. 자, 하지만 밀리지 않는 상황. 꽃비 밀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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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FBI에서 밀어봅니다, 지금. 야, 근데 밀리지 않고 있어요. 굉장합니다, 지금. 1대1. 아, <laughs> 굉장히 치열하네요. 아, 1대1 개꿀잼인데요, 이거. 자, 불패혈맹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선전하고 있어요, 지금 불패혈맹. 하지만 2대1 상황이라 아직까지 역전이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다시 메인으로 돌아와서, 아, 점수 차이 지금 굉장합니다, 지금. 와, 따라잡네요, 따라잡네요, 꽃비. 50점 차이. 아, 지금 FBI가 계단 쪽 밑에 쪽에서 합류가 지금 늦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꽃비에서 역전이 나오나요? 40점. 점점 점점 꽃비에서 킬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FBI에서 못 따라가고 있죠. 아, FBI에서 자리 못 잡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꽃비가 밀고 있어요. 밀고 있어요. 와, 여기 파고들면은 지금 꽃비가 지금 역전을 해냅니다. 와우, 여기서 이렇게 역전을 하네요. 자, 그렇다면 FBI에서도 지금 다시 자리를 잡아서 지금 꽃비 쪽에서 스킬을 한번 썼기 때문에, 아, FBI에서 자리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와,
KDH 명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꽃비 운영 좋아요. 지금 스킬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다시 알바끼로 지금 자리를 잡으려고 하고 있죠. 자, 급해진 건 FBI 쪽이기 때문에 FBI에서도 스킬을 모아서 아까 초반처럼 한번 잡아먹는 상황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자, FBI에서 정비 한번 다시 들어갑니다. 아까는 힘싸움을 한번 이겨봤기 때문에 힘싸움으로 다시 한번 제압을 하는 상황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죠. 자, 이 싸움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싸움이 정말 중요하죠. 자, 꽃비에서 만약에 이거 막아낸다면 1등까지 이제 쭉 지키면서 갈 수 있는 거고, FBI에서 잡아먹은 다음에 역전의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자, 파고듭니다. 파고듭니다. 와, FBI 좋아요 지금. 들어가죠, 들어가죠. 자, 조금 더 들어가면은, 아, 알바끼 지금 부서지기 직전에 더 들어가나요 지금? FBI가 이걸 다 잡아먹으면은 역전 충분히 가능하죠. 자, 계단 들어오는 거, 와, 지금 잡아먹었어요. 지금 계단 들어오는 거 지금 똑같이 끊어주고, 자, 여기서 끊어낸다면 역전 가능합니다 지금. 아, 꽃비 밑에서 자리 잡나요? 아, 다시 이쪽으로 자리 잡기 직전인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하죠. FBI가 꽃비가 뭉치지 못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파고들어서 막아내야 돼요. 자, 다시 재역전이 한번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시간 분당 충전, 그렇죠. 한번 충전했죠 지금. 꽃비 지금 12시에 자리 잡는데 이거 지금 FBI에서 과연 지금 다시 찌르러 가나요? 굉장히 움직임이 좋아요 지금. 자, 꽃비에서는 정말 지금 중요한 게 알박기가 정말 빠르게 지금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아, 꽃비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켜내고 있어요 지금 알박기. 자, 여기 한번 막아내면 꽃비에서 이제 역전을 못하게 막는 거고, FBI에서는 역전하려면 여기 잡아먹어야 돼요. 잡아먹어야 되죠. 와, 역전이 이루어집니다. 이러면 이제 역전이 나오는 거죠 지금. 아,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자리를 지금. 자, 꽃비 쪽에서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상황. 역전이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FBI에서 역전을 했고요. 굉장히 지금 2분 40초. 굉장히 치열합니다. 꽃비에서 지금 역전을 하려면은 자리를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FBI에서 지금 그렇게 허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래도 12시에 다시 모이는 꽃비. 한타 싸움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꽃비도 지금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데 FBI가 중간에서 굉장히 잘 잘라주고 있어요. 지금 못 뭉치게 계속 잘라줍니다 지금. 자, 한번 승기를 잡은 뒤로 꾸준하게 잘라주면서 자, 100점까지 벌려나가는 상황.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만약에 여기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타입니다 이게. 꽃비에서 여기서 못 지켜내면은 역전 불가능해요. 아, 확실히 투력차가 2천만이 났는데 여기서 이런 게 그 차이가 나나요? 아, FBI 열매 굉장합니다.
그랑카인 혈맹은 정말 <laughs> 지켜만 보네요. 자, 중립적인 입장이네요. 그랑카인 혈맹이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습니다. 와, 불패 혈맹이 200점까지 쫓아왔어요. 아, 여기도 지금 막판까지 모르는 상황까지 왔네요. 굉장합니다. 하지만 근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 역전까지 가려면. 자, 불패 혈맹도 굉장히 선전하고 있지만은 200점 차이는 1분 동안에 따라잡기 힘들죠. 자, FBI 혈맹이 거의 지금 1등을 확정 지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1분 동안에 200점을 역전을 하려면, 와, 꽃비 몰라요 지금! 여기 지금 차지하고 계단 못 올라오게 막으면 와, 역전 나오나요? 다시 재역전 1분. 자, FBI 혈맹 들어오는 거 지금 5시로 들어오고 있죠. 이거 꽃비에서 파악했나요 지금? 와, 파악이 늦어요. 파악이 늦어요. 와, 만약에 6시 들어오는 거 빨리 막았다면은 와, 이거 마지막에 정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일단 FBI 혈맹 자리 잡습니다. 자, 꽃비 쪽에서 바로 쳐야 되죠. 와, 몰라요. 이거 군주 캐릭 잡히면 몰라요. 30초. 자, 100점 차이. 자, 군주 캐릭 안에 2명 부군주 캐릭 들어가 있죠. 만약에 이거 잡히면 모릅니다. 모릅니다. 지금 20초. 아, 몰라요. 이거 두 캐릭 잡히면 60점이거든요. 자, 한번 충전되고 그러면 역전 나올 수 있어요. 잘하면은. 아, 하지만 꽃비 쪽에서 못 파고드네요. 굉장합니다. 지켜냅니다. FBI 혈맹. 저거 만약에 잡혔으면은 와, 역전각이었죠. 와, 저게 뭐야, 불패 혈맹 지금. 아, 마지막에 와, 장난 아니었다. 와, 두 경기다. 장난 아니다 이거. 자, FBI 혈맹 경기 지켜냅니다. 자, 반항도 지켜냈는데 반항 좀 못 봤죠, 형님들. 마지막에 반항 좀 보신 분들 있어요? 불패 혈맹이 한 30점 50점까지 쫓아갔어. 저기 방금 경기 보신 분 있어요 지금 밑에? 미님에? 와, 두 경기 다 진짜 지렸다. 꽃비 형들 잘했네. 우리 적대 형들인데 최선을 다했네요. 잘했네요. 자, 양쪽 두 군데 경기 혈맹분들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재밌게 잘 봤네요.